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9월 2일 화요일입니다. 즐겁고 감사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데살로니가 전서 말씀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어제 건너뛰었기 때문에 1장, 2장 말씀을 좀 함께 볼 생각입니다. 우리가 현재 주일날 그 주일 말씀을 이제 사도행전 20장 말씀 지난주일 설교를 들었죠. 최근에 18장, 19장 이렇게 지나가서 20장까지 왔는데요. 우리가 주일 설교에서 제가 이 데살로니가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지나가지는 않았지만 18장 앞부분에 보면 이제 데살로니가에 대한 내용들이 좀 나옵니다. 뭐 한 절 정도. 거기에 보면 이제 그 마게도냐라고 기록이 되고 있는데 그 지역이 이제 데살로니가가 있는 그런 지역이거든요. 근데 데살로니가에 바울이 한 3주 정도 머물렀던 걸로 추정이 됩니다. 그러다가 또 데살로니가 교인 유대인들로 인해서 또 거기서 쫓겨나서 3주밖에 못 있었는데, 그리고 나서 그 아테네로 갔지요. 아테네에서의 설교는 이제 아마 아데미 신전이나 이런 걸 제가 설교를 했었고요. 그때 디모데를 데살로니가에 보내서 데살로니가 지역이 어떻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지 이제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디모데가 이제 갔다 오면서 데살로니가 교회에 대한 어떤 좋은 소식을 들고 왔고요. 그 다음에 또 데살로니가 교회들이 좀 궁금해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주제들을 바울에게 전달을 했고, 바울은 그걸 가지고 이제 편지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8장 앞부분에 보면 이 내용이 좀 전달이 되고요. 디모데가 전달했던 그 주제들이 오늘 성경, 오늘부터 우리가 보게 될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함께 나오게 됩니다. 자, 우리 함께 들여다보십시다. 데살로니가 전서 1장 1절부터 3절까지 먼저 볼 텐데요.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 사람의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여러분을 기억하여 말하면서 여러분 모두를 두고 언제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또 우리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 앞에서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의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시작을 할 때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이제 편지를 쓰는 걸로 글은 썼지만 실제로는 아마 바울이 글을 쓴 것 같고요. 실루아노와 디모데가 함께 이렇게 사역에 동참을 했던 걸로 보여지고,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상당히 그 칭찬받을 만한 모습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칭찬에 대한 내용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도 이제 그 3절에 좀 잘 나오죠. 그 여러분의 믿음의 행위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둔 소망의 인내를 언제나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소망, 사랑 세 가지 지금 여기 다 나오죠.
그러니까 사실 이 세 가지가 다 나온다는 것 자체가 이렇게 워낙에 칭찬을 받을 만한 그리스도인이었다라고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믿음이나 사랑이나 소망이나 다 어느 한 항목만 드러날 수는 없는 겁니다. 이거는 사실 함께 나올 수밖에 없는 것들이죠. 좋은 열매들이죠. 이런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좋은 신앙의 모습들을 칭찬하고 있고요. 4절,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여 주셨음을 알고 있습니다. 자, 칭찬의 시작, 구체적인 내용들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선택하셨다라는 것을 먼저 확인시켜 주죠. 그것은 우리가 여러분에게 복음을 말로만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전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가운데서 여러분을 위하여 어떻게 처신하였는지를 여러분은 알고 있습니다. 또한 여러분은 많은 환난 가운데서도 성령이 주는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여서 우리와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복음을 받을 때 환난 속에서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였다. 환난 속에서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였다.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그렇게 칭찬을 받을 만한 겁니다. 7절. 그래서 여러분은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이들에게 모범이 되었습니다. 이 마케도니아와 아가야, 마케도니아 보통 이제 이 데살로니가가 있고 아가야가 있고 하는 그 지역을 크게 마케도니아, 지금도 마케도니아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마케도니아라는 지역 이름으로 불립니다. 그러니까 그 지역에 있는 그 여러 군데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모범이 될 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다. 8절. 주님의 말씀이 여러분에게서부터 마케도니아와 아가야에만 울려 퍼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여러분의 믿음의 소문이 각처에 두루 퍼졌습니다. 그러니까 믿음 생활 얼마나 잘했으니 그 주변의 많은 지역에 데살로니가 교인들의 모습이 퍼져갔겠어요? 그러므로 이것을 두고는 우리가 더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은 우리를 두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갔을 때에 어떠한 영접을 받았는지, 어떻게 해서 여러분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살아계시고 참되신 하나님을 섬겼는지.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잘 예배하고 섬겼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얘기를 한다는 거예요. 지금 또 바울과 디모데와 실루아노도 그때 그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얘기한다는 거하고, 10절 어떻게 해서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그분의 아들을 곧 장차 닥쳐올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오시기를 기다리는지. 그러니까 그 예수님이 심판 구주로 다시 오실 것을 믿음으로 인내를 가지고 소망하며 기다리고 있는지, 이런 얘기들이 주변에 이렇게 막 퍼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믿음의 좋은 태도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두 가지 참 좋은 모습인데요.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고 있는지 모습 하나. 그 다음에 예수님이 심판주로 오실 그날을 인내를 가지고 소망하며 기다리고 있는 그 믿음의 모습. 이 두 가지가 지금 데살로니가가 칭찬받고 있는 모습이죠. 자, 계속해서 2장으로 가봅니다. 데살로니가에서 벌인 바울의 사역인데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여러분을 찾아간 것이 헛되지 않은 줄을 여러분 스스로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우리가 전에 빌립보에서 고난을 받고 모욕을 당하였으나 심한 반대 속에서도 하나님 안에서 담대하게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빌립보에서 데살로니가를 거쳐서 아테네로 내려왔는데 그 과정은 제가 설교 중에 있었죠. 18장, 19장 설교를 이제 들으시면 그 안에 좀 그런 내용들이 나옵니다. 우리의 권면은 잘못된 생각이나 불순한 마음이나 속임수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아서 말은 그대로 복음을 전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는 것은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 잘못된 생각, 불순한 마음, 속임수, 사람의 환심, 뭐 이런 단어들이 나오죠. 이런 단어들이 왜 나왔을까요? 예, 그 당시에 유대인들이, 그 지역의 유대인들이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는 것에 대해서 옆에서 공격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었던 거예요. 그 공격들에 대해서 이렇게 반격하는 표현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린 그런 일이 없었다. 사람의 환심을 사려고 애쓴 적도 없고 잘못된 생각이나 불순한 마음이나 속임수를 했던 적도 없다. 여러분이 아는 대로 우리는 어느 때든지 아첨하는 말을 한 일이 없고 구실을 꾸며서 탐욕을 부린 일도 없습니다. 이 일은 하나님께서 증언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또한 여러분에게서나 다른 사람에게서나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한 일이 없습니다. 예, 사람에게는 하나님만 드러냈다는 거죠. 물론 우리는 그리스도의 사도로서 권위를 주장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서 마치 어머니가 자기 자녀를 돌보는 것과 같이 유순하게 처신하였습니다. 유모가 아기를 돌보는 것 같은 태도로 부드럽게 복음을 증거하고 유대인들이 그렇게 와서 공격을 해도 그들과 함께 싸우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는 데만 집중하고 있었다. 그렇게 대답을 하는 거죠. 8절, 우리는 이와 같이 여러분을 사모하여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복음만 나누어 줄 뿐만 아니라 우리 목숨까지도 기쁘게 내줄 생각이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 사랑을 받는 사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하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위해서 목숨을 내놓을 생각까지도 하고 있었다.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우리의 수고와 고생을 기억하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가운데 누구에게도 폐를 끼치지 않으려고 밤낮으로 일을 하면서 하나님의 복음을 여러분에게 전파하였습니다. 예, 그 텐트 메이커로서 본인이 사용해야 될 비용들은 본인이 벌어서 사용을 하고 있었다는 거죠.
또 신도 여러분을 대할 때에 우리가 얼마나 경건하고 올바르고 흠잡힐 데가 없이 처신하였는지는 여러분이 증언하고 또 하나님께서도 증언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우리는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하듯이 여러분 하나하나를 대합니다. 아까 유모가 아기를 대하듯이 이런 표현도 있었죠. 유순하게. 그것도처럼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대하듯이 하나하나를 아주 사랑으로 그들을 돌봤다. 그렇게 얘기하죠. 그러면서 12절에 우리는 여러분에게 권면하고 격려하고 경고하는데 그것은 여러분을 부르셔서 하나님 당신의 나라와 영광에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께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런 의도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13절부터 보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끊임없이 감사하는 것은 여러분이 우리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 사람의 말로 받아들이지 않고 실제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은 또한 신도 여러분 가운데서 살아 움직이고 있습니다. 받는다는 단어가 아주 기쁨으로 환대하면서 오, 이런 놀라운 복음이 있단 말인가 그러면서 받아들이는 태도를 얘기합니다. 그렇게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받았다는 거죠. 14절 형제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유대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들을 본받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들이 유대 사람에게서 고난을 받은 것과 같이 여러분도 여러분의 동족에게서 똑같은 고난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유대 사람은 주 예수와 예언자를 죽이고 우리를 내쫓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않고 모든 사람에게 대적이 되었습니다. 그 복음을 받지 못하도록 했던 대다수의 사람들은 다 유대인들이었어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유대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고난에 빠지게 했던 것처럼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도 그런 고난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들은 우리가 이방 사람에게 복음을 전하여 구원을 얻게 하려는 일까지도 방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자기들의 죄의 분량을 채웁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진노가 그들에게 이르렀습니다. 우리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도 복음을 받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 복음을 순수하게 받게 하시고 그 복음 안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표현해서 그리스도인으로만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